예, 바로 앞에서 내리지 않고요.
성가족 성당.
조금 걸어서.
자, 뒤로 돌아. 성가족 성당. 자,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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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그냥 사이프러스 나무입니다. 거기 하얀색 붙어있는 거 비둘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생명의 나무 비둘기들이 이렇게 붙어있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요, 아래쪽에 내려오시면 큰 삼각형이 있는데요. 위에 고드름처럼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거는 겨울에 태어나셨기 때문에 고드름처럼 표현되어 있는 거요. 그 상의 삼각형 안에 표현되어 있는 거는 성모 마리아가 하늘로 승천했을 때 예수님 왕관을 씌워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 장면은 수태고지의 장면으로서 손 올리고 있는 사람은 가브리엘 천사, 무릎 꿇고 있는 사람은 성모 마리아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나머지에 대해서는 이제 들어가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들어가실 때요, 로컬 가이드 표를 한 장씩 나눠주실 겁니다. 한 장씩 받으시고요. 그리고 이제 그 기계를 하나씩 나눠줘요. 왜냐하면 안에서는 확인하시겠습니다. 그리고 경비 아저씨가 가방 검사를 살짝 할 겁니다. 살짝 열어서 보여주셔야 하면 됩니다. 들어가실게요. 사모했던 사람들이고요. 그 반대쪽에 앉아있는 사람들은요, 예, 가장 먼저 예수님의 발을 발견했던 목자들의 모습입니다.
동방박사.
그리고요, 그 위쪽으로 쭉 퍼져 있는 사람들은요, 전부 다 천사들의 모습인데요. 다 행, 다 예수님의 탄생 기뻐하는 천사들의 모습입니다. 근데 보시면은 아무도 날개 달린 사람은 없는데요. 그 이유가 가우디 같은 경우 천사가 날지 못한다고 생각을 했고요. 빛이 생겼다가 빛이 사라졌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아무도 날개 달린 사람이 없고요. 저 왼쪽으로 가시면요, 저 위쪽으로 작은 삼각형이 또 있는데요. 두 사람이 뭐 사람 모자 잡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저 왼쪽에요. 두 사람 손 마주 잡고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저 요셉과 마리아의 어떤 결혼식과 보시면 되고요. 그 아래쪽에 내려오시면 창 같은 거 앞에 두 사람이 이렇게 서 있습니다. 하나는 좀 큰 사람이고 하나는 좀 작은 사람인데요. 그 큰 사람은 이제 요셉의 모습이고요. 요셉과 소년이었던 예수님이 이제 중간에 서 있는 거고요. 한 뼘 정도 위쪽에 양쪽으로서요. 이제 요셉의 어머니 아버지가 서, 있, 서 있습니다. 양쪽으로요. 요, 예수님의 할머니 할아버지로 보시면 되고요. 아래쪽에 오시면은 이제 세 사람이 보이신 분인데요. 맨 앞에 있는 사람은 천사고요. 천사의 용도로 이집트로 잠시 피신하는 모습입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헤롯이라는 왕이 모든 사내 아이는 자기한테 위협이 될까봐 다 죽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걸 피해서 이제 아기 예수님을 안고 이제 마리아가 있는 모습이고요. 그 반대쪽으로는요, 이제 병사가 다리가 하체를 복원되고 하얀색 다리를 발견하실 수 있고요. 그 당시에 왕이 다 죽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 명령에 따라서 한 손으로 아이는 한 손으로 칼을 차고 아이를 죽이려고 하고 있고요. 그 어머니 되는 사람 말리고 있는 장면이고요. 발 밑에는 이미 죽어있는 아이도 두 명이 조각이 되어 모습이 있는데, 저 모습은 예수님이 이제 어렸을 때 요셉과 마리아랑 같이 성전에 갔다 잊어버린 적이 있습니다. 그 다시 찾으러 들어갔더니 많은 사람들 앞에 설교하는 모습을 보고서 요셉과 마리아가 놀라는 장면이 있는데요. 그 중간에 중간에 이제 표현되어 있는 게 예수님이 이제 많은 사람들 앞에서 어렸을 때 설교하는 모습이고요. 그 오른쪽에 오른쪽에 그 등, 그 아래 있는 사람 그 모습을 보면서 놀라고 있는 두 사람이 요셉과 마리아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맨 아래쪽에 이제 맨 오른쪽에 책상 같은 데 앉아 계셔 있고요. 젊었을 때 예수님을 나타냅니다. 원래 복음을 전하시면서 목수이기도 하셨잖아요. 그래서 젊었을 때 예수님을 나타냅니다. 그 전체적으로 여기가 이제 탄생 스토리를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탄생의 문이고요. 가우디는 여기를 만들다가 돌아가셨습니다. 사실은 그 이유가 가우디는 예수님이 돌아가셨는데 저런 모습을 형태를 하고 있다고 생각했답니다. 그래서 좀 현실적으로 나타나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만든 건데요. 사실은 가우디 같은 경우는 모든 조각작품이 굉장히 현실적으로 나타납니다. 어떤 식으로 나타나냐면요. 덩어리 매달리신 예수님의 조각상,
요셉의 조각상. 어디, 어디, 어디 중간에.
여기 요셉의 조각상, 들어오신 문의 위쪽에 보시면 요셉의 조각상, 그리고 중간에 예수님의 십자가 못 박으신 십자가 예수님의 조각상, 그리고 저 반대쪽 문의 위쪽에 보시면요, 마리아의 조각상입니다.
Evangelists Uh-huh. that have written the gospel, Oh, Matthew, Mark, Luke, and John. Yeah, yeah. And every single church has similar
그래서요, 성가족이요, 이제 요셉과 마리아, 그리고 예수님을 나타내는 성가족이요, 이렇게 세 분의 조각상이
And the symbols are representing what stories the Bible was written about in the Bible. Uh-huh. So um, Matthew wrote about Jesus' humanity, his genealogy, so the description of, of Matthew's son.
빨리 와, 빨리 와.
So
조르디의 조각상.
떨어졌을 때 위험, 이제 낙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저기를 하지 못하도록 여기가 이제 여기는 가우디가 만든 무덤이 아니고요.
영광의 문을 만들어진 장소.
조셉 마리아 수비라스가 되게 유명한 현대 조각가분이 만드신 수난의 무덤입니다.
저거 사진 찍고 있는 거 봤는데 안 보여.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제 잡아라 이제 판 사람이잖아요. 근데 누군지 모르니까 내가 이제 입맞춤하는 사람이 그 사람 예수님이 그 사람을 잡아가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유다의 입맞춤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유다 같은 경우는 제자입니다. 제자임에도 예수님 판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 사람의 힘으로 한 것이 아니라 악마의 속삭임으로 했을 것이다 해갖고요. 유다의 옷자락 끝에는요, 뱀의 보조가 이렇게 되어 있는 걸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 숫자판이 있는데요. 저 숫자판은 어떻게 더해도 삼십삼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서른세 살에 예수님이 돌아가셨기 때문입니다.
그 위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중간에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셔가지고 올라가시는 모습인데요. 이 위쪽 중간에 가장 왼쪽 옆모습 보이세요? 저 옆모습이요, 가우디의 모습입니다. 가우디의 옆모습입니다. 왜냐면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조, 그 현대 조각가 분이 이제 가우 그, 그 고난의 길에 참여한 적은 없지만 가우디의 성당이기 때문에, 가우디의 대표적 성당이기 때문에 가우디가 꼭 참여하고 있는 것처럼 가우디의 옆모습을 조각을 해놨습니다. 딱 이 모습이고요, 옆모습. 그 중간으로는 중간으로 얼굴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 사람 베로니카라는 사람인데요. 저 사람이 십자가 지시고 올라가실 때 땀하고 피를 너무 많이 흘리시니까 손수건을 얼굴을 닦아드렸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그 손수건 예수님 형상이 남았다고 해요. 그래서 그걸 더 강조시키기 위해서 저 사람 얼굴을 없애고 예수님 형상을 더 강조시킨 겁니다. 그리고 그 위쪽으로 가시면 예수님 십자가를 못 박으신 건데요. 보시면은 십자가가 아니라 철근에 매달려 계십니다. 그 이유가요, 저 철근을 앞에서 정면으로 보시면요, 붉은색으로 알파벳 I가 보이실 겁니다. 예. 왜냐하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 조롱하는 의미로 유대인의 왕이라고 I N I I라고 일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거기서 I를 표현하기 위해서 일부러 철근에 매달려 계신 거고요. 그 오른쪽 위쪽으로는 이제 해, 그 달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예수님이 저 돌아가실 때가 두세 시쯤 밝을 때였는데 갑자기 어두워졌습니다. 그걸 나타내기 위해서 달을 표현하는 거고요. 발치에는 해골의 모습이 있는데요. 저건 죽음을 의미하는 건데 사실 저게 되게 작아 보이시는데요. 실제 크기 약 팔십 센티미터에서 일 미터 조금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요, 가장 위쪽으로요, 탑 사이에 금색으로 된 중간에 조각상 보이시죠?
아이고, 안 보여.
저 위에 조각상 보이세요? 예. 저거는 이제 하늘에 승천하신 이제 예수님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보시면은 정중앙이 아닌 살짝 살짝 한쪽에 치우쳐 계신데 그 이유가 성경에서 나타나기를 이제 예수님 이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도 말씀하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봤을 때 약간 오른편에 앉아 계신 걸로 이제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이렇게 내려오시면요, 삼각형 두 개가 문 사이에 있는데요.
못 찾았어.
문 사이에 삼각형 두 개가 있는데요. 저거는 알파와 오메가로서 선과 십자가를 펼친 예수님이고 하나님이라는 뜻을 나타내고 있고요. 그리고 문에 새겨진 글씨는요, 성경에서 발췌한 고난의 행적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에 새겨져 있는 거고요. 그리고 제 오른쪽으로 미사를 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신부님 묵으시는 숙소이고요. 그리고 제 왼쪽 여러분 오른쪽으로는요, 집이 방 이제 건물이 하나 더 있는데요. 저거 같은 경우는 가우디가 이제 만들 때 인부들이 많은데요. 그 인부들의 자식들이 다니던 초등학교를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인부들 자식 아이들이 이제 다니기도 했고요. 그래서 여기서 자유 시간을 그렇게 많이는 못.
Entra senza campo.
가 정문인데요. 앞쪽으로 도로 다니고 있고 이제 아무래도 그 공간이 있어야 되는데 그렇게 되어 있잖아요. 나중에 완성이 되면요, 도로는 지하도로 팔 거고요. 뒤에 건물이 있습니다. 이 건물은요, 완성되면 없앨 겁니다. 한 블럭을. 예, 그렇게 돼, 그러니까 나중에 완성됐을 때는 여기가 없어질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깃발을 이제 여기서 많이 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
카탈로니아, 여기, 여기도 기고.
네. 예, 깃발 되게 많이 보실 수 있습니다.
카탈로니아,
되게 쉽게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예, 테라스 쪽으로, 예, 많지 바깥쪽으로 많이 보실 수 있습니다.
카탈로니아 독립을 원한다.
여기가 바르셀로나 최대 명품 거리입니다.
파사티라 그라티오.
그래서 명품점이 들어섰던 무조건 이 거리에 들어서게 구불구불하게 생긴 집이 하나 있습니다.
코너에.
구불.
응, 여기, 여기, 응, 이거, 이거.
네, 오른쪽 코너에 있는 보이시죠? 예, 이 구불구불한 집이요.
이, 이게 뭐예요, 이게?
여기가 까사밀라입니다.
까사빌라?
여기는 천구백육 년부터 천구백십이 년까지 가우디에 의해서 만들어진 건물인데요. 구불